얼마가 있으면 부자일까요? 이렇게 사람들한테 물었어요. 자기는 얼마가 있으면 부자인 것 같아요?
글쎄 어떤 사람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어떤 경우는 한 10억 정도만 있어도 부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고 어떤 사람들은 한 100억 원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마.
그 결과를 보니까 30대든 40대든 50대, 60대 아주 비슷하게 40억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 음.
그러면 당신은 그러면 얼마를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본인은 한 10억 정도 벌 수 있다고 그랬대.
어, 어, 어. 한 뭐 40억 정도면 생각보다는 많네.
많이 불렀지.
<laughs> 그렇지. 되게 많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 40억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는 10억밖에 못 벌기 때문에 평생 부자 되긴 틀렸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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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음,
왜 40억일까? 사람마다 다 다른데 이 근거는 어디에서 온 건가? 그냥 막연하게 한 40억쯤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부자는 얼만큼 있어야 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정의를 먼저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돈을 안 벌어도 충분히 남은 시간 동안 돈에 대해서 구애를 받지 않는 수준이 아닐까?
돈을 벌지 않아도 생활이 궁하지 않고 돈 때문에 골치 아프지 않으면 부자인 것 같아.
음,
내 생각에는.
그, 그렇지.
뭐 막 사치품 사고 명품 사고 이런 사람만 부자가 아니라 의식주 해결되고 돈 뭐 내가 크게 궁하지 않으면 그럼 그런 사람 부자 아니에요?
어, 그래. 에이, 그거, 아니, 뭐, 페라리나 뭐 이런 거 고급차 하나만 해도 10억씩 가는데 그런 거를 넣으면 개념이 안 맞지.
음.
그래.
사치를 하는 수준의 부자가 아니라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돈에 막 궁해가지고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배고파야 되고 내가 돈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살 수 있으면 난 그런 사람은 다 부자인 것 같아요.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러면 부자가 어느 수준이 돼야 되는지 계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네.
내가 남은 생활 동안 돈을 안 벌어도 된다. 이러면 30대하고 70대하고는 달라요. 가지고 있어야 되는 돈이.
또 다르지.
그죠?
어.
앞으로 계속 살아야 되니까.
음, 음, 음,
계산을 한번 해볼 때 우리가 요즘에 100세 시대라고 얘기를 하지만 100살까지 사는 사람 몇 퍼센트나 돼?
음.
솔직히 말하면
그거는 1,000명에 한 명도 안 돼.
1000명에 한 명 더 되지 않아요?
안 돼, 안 돼.
그렇게 적어요?
어, 안 돼.
그런데 사람들은 다 100살까지 살 줄 알아.
에이.
왜냐?
어,
나이 100살 먹은 분들이 몇몇 보이니까 아, 100살까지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통계적으로 1,000명이 안 돼.
그러면 우리가 90살까지 산다고 생각을 하고 대충 계산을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음, 어, 어,
50세이면 40년 동안 얼마가 있어야 되냐?
음,
한 달에 300만 원씩만 쓴다 라고 계산을 해보니까 14억 4천만 원이 있으면 되더라고.
음, 어, 어,
내가 500만 원씩 쓰겠다. 그러면 24억이 있어야 되더라고.
어,
내가 한 달에 1,000만 원씩 쓰겠다 하면 48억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60세에 계산을 해보니까 10억에서 36억 사이가 있으면 300만 원에서 1000만 원씩 매달 쓰고 살 수가 있더라고요.
오, 어, 어, 어,
내가 70세다. 그러면 20년밖에 안 남았어.
어, 어, 그렇지.
<laughs> 그러기 때문에 슬프게도 한 달에 300만 원씩 쓰면 7억 정도를 쓰고 한 달에 1000만 원을 쓰면 24억을 써요.
어, 음, 어,
그래서 여기에 뭐 이제 연금 제도가 어떠냐, 복지 제도가 어떠냐에 따라서 나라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또 뭐 누가 옆에서 주는 용돈을 주는 사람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건 또 다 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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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집도 다 포함해서야. 왜냐? 집은 집 뜯어먹고 사냐 하는데 뜯어먹고 살면 돼.
그렇지. 뜯어먹고 살면 돼. 그, 뭐, 어이, 그거, 저거를 하면 돼.
그죠?
그, 다시 집에서 리버스 모기지를 해갖고 돈을 빼내서 써도 되고.
융자를 우리가 집을 살 때 받듯이 내 집을 갖다 맡겨놓고 내가 거기서 매달 타서 쓰는 방식으로 하면 그걸 빼서 쓸 수 있다.
어, 그러니까. 그래, 그래. 그렇지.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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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카나다나 미국 사람들은 아직도 부자 그러면 millionaire, 즉 10억을 얘기해요.
밀리언이야. 응, 그렇지. 어, 어,
근데 물론 뭐 사회보장제도가 잘 돼 있다고는 하지만 요새 한국도 노인 연금보험 다 주잖아요.
어. 그래. 그렇지. 어, 어, 어.
근데 좀 가격 차이는 조금 나기는 나더라.
그렇지. 어.
한국 사람은 40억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 뭐, 통이 커.
아, 통이 큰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알지.
스케일이 좀 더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만큼 그러니까 본인이 10억을 가지고 있어도 전혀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지.
어, 그래. 어.
여기 10억 있다 그러고 나이 먹었다 그러면 오 그래 돈 많네 이래 부자네 그래요.
오, <laughs> 그래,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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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쨌든 10억을 벌으려면 한 달에 내가 30살에 취직을 해서 돈을 벌기 시작해가지고 60까지 열심히 30년을 일했다.
음, 음,
10억을 현금을 모으는 거는 물론 인플레이션이나 이자나 이런 거는 따지지 않고 그냥 원금만 따지자면 한 달에 약 300만 원을 저금해야 돼요.
그래, 그래, 어, 아, 아, 어, 그래,
내가 300만 원을 30년 동안 저금해서 60살 되면 90살까지 300만 원씩을 쓰겠다는 것과 똑같은 개념이에요.
어, 그렇지.
어떻게 보면.
똑같은 얘기야.
그죠?
그래, 어, 똑같은 얘기야.
그러면 내가 애들 키우고 뭐 자식들 공부시키고 이러면서 일반인 월급 벌어가지고 한 달에 300만 원씩 저금한다는 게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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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만치가 않지.
만만치 않죠.
어, 어, 그래, 그래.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거야, 실제로는.
쉽지 않아.
이거 10억 정도를 모아놓는다는 것 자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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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그러면 가장 기본으로 얘기를 할 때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는 버는 거가 어떻게 많이 벌 수 있는가 하고 쓰는 거를 어떻게 줄일 수 있는 거야.
작은 거는 아낄 수 있는데 큰 돈은 못 아껴.
어, 정말이야.
어.
그,
내가 매일 사 먹는 커피는 안 먹고 아끼고 점심 뭐 5만 원짜리 안 먹고 김밥 먹고 도시락 싸가고 하면 한우 등심 하면 좋지.
그러니까, 음,
젊었을 때 어디 한우 등심 먹어봤어요?
그래? <laughs> 못 먹어봤지.
어. 아, 명절 때밖에 못 먹었지.
<laughs> 그렇지.
주로 돼지고기나 먹으면 다행이지. 돼지불고기도 맛있어. 그렇게 일단은 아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어, 그래.
큰 돈은 자식 대학 보내는 등록금 아낄 수 있나요?
어, 없지.
없으면 못 보내는 거야.
예, 그래. 어.
어? 어.
예전에 내가 어릴 때는 작은 돈을 그 뭐 아껴서 뭐 하는 생각을 했어. 큰 돈을 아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더라고. 음, 음, 음.
그리고 새는 돈을 막아야 돼. 즉 공과금 같은 거 늦게 내가지고 꼭 그거 뭐 20% 이런 거 붙는 거.
그래. 어, 그렇지.
카드 이자 붙게 하고 이자 어디 돈 빌려가지고 이자 나가는 거 그거 정말 아까운 돈이에요.
<laughs> 아,
목돈이 생기면 그러면 투자를 잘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 투자를 하는 데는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 같아. 하나는 금융 투자고 하나는 부동산 투자 같아. 금융 투자인 경우는 증권이나 뭐 주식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굉장히 조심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어. 어떤 순간에 가서 그 목돈을 전체적으로 그 금융 투자에 잘못하면 그야말로 순간적으로 날아갈 수 있거든. 굉장히 그 위험이 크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고, 부동산 투자는 왜 권장을 많이 하는가 하면 그 전 세계적으로 봐도 그렇고 굉장히 안정적이야. 부동산 투자가 뭐 원금을 다 까먹었다 이런 경우는 없어. 보통은 부동산 투자에서 아무리 실패를 한다 해도 30% 이상 까먹지는 않아.
어느 시절에 내가 한번 딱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땅을 사면 요 땅의 표면에서부터 지구 중심까지는 내 거구나.
어.
그게 한정된 자산이잖아요.
그리고 부동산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돈을 생산을 해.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도 예를 들어서 농토 가지고 있으면 거기서 작물을 키울 수 있고, 아니면 집을 가지고 있으면 렌트를 줄 수 있고, 건물을 가지고 있으면 세를 받을 수 있고.
음, 음, 음. 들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은 항상 가만 놔둬도 일을 해.
어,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부동산 투자와 투기가 있잖아요.
그 투자 투기 차이는 위험이 얼마나 크냐야. 돈을 갖다가 내가 투자를 했을 때 이 원금을 싹 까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투기야. 그 다음에 투자했을 때 이자율보다 10배, 20배 이상씩 이렇게 왕창 2배, 3배 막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완전 투기야.
음.
그런 거는 하면 안 된다고 보여져.
일확천금을 노려가지고 무리하게 돈을 거기다가 올인을 해버리면 더 망할 가능성이 많고 실패하면 평생 그거 갚다가 재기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많다는 얘기죠.
음, 음, 음. 그리고 투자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경제의 흐름을 어느 정도 읽을 수 있도록 상당히 좀 공부를 해놓은 것도 중요하다고 보여져. 세계 경제 흐름이나 뭐 국가 경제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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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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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음,
전문가하고 상담을 해서 하는 게 증권 투자를 하든 부동산 투자를 하든 굉장히 신중하게 상담을 하고 하는 게 좋고 사기꾼 조심하고. <laughs> 그쵸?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부자 돈을 주로 얘기를 했는데 진정한 부자는 뭘까?
음, 음. 진정한 부자는 돈을 추구하지 않는 것 같아.
음,
나는 진정한 부자는 자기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데 그 가치라는 거는 뭔가 하면 내가 얼마나 좋은 일을 했는가에 대해서 내 가치가 있다고 보여져. 내가 얼마나 돈이 있고 내가 무슨 지위에 있고 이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보여져. 내가 보기는.
돈 자체에 절대적으로 얼만큼 있느냐는 부자를 결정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지.
어떤 사람은 1억이 있어도 부자일 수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50억이 있어도 전혀 부자라고 생각 안 하고 행복하지 않고 늘 부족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그 돈이 얼만큼 있느냐는 내 삶에서 현실적으로 내가 필요한 거를 충당해 낼 수 있는가라는 나의 절대적인 가치를 보고서 내가 부자인가 아닌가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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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그러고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놓고 올려다보면 평생 가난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렇지. 부자 될 수 없지, 그러면.
예, 항상 부족하지.
<laughs> 어, 그렇지. 항상 부족하지.
돈이라는 게 그렇잖아. 항상 <laughs> 부족하지. 뭐, 돈이 좀 충분해 봤으면 좋겠어.
<laughs> 어,
<laughs> 오늘 거기까지. 응?
어, 어.
응.